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시온입니다. 오늘 강의에서는 반복문을 활용을 해서 내 검색 광고 계정에 등록된 모든 키워드를 가져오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일단 저번 수업 같은 경우에는 키워드들을 가져오긴 했었어요. 하지만은 저희가 했던 방법이 무엇이냐면은 이 ad group 아이디를 넣어줘서 그 ad group에 소속된 키워드들을 가져왔었는데요. 이거가 좋긴 하지만은 한계점이 무엇이었냐면은 내 계정에 등록된 모든 정보를 가져오려면은 이 ad group 아이디를 하나씩 일일이 타입을 해줘야 된다는, 이런 식으로 타입을 해줘야 된다는 큰 단점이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단점을 반복문을 통해서 을 통해서 어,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 어, 제가 이제 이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이 강의를 들으려면은 기본적으로 while문하고 for loop를 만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저희는 이번에 while문을 사용을 할 겁니다. 제가 while문을 되게 좋아하는데 이 while문이 왜 좋냐면요. if문하고 거의 동일한 형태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 뜻이 무엇이냐면요. while문 같은 경우에는 이 컨디션이라는 것을 받습니다. 바로 조건이죠. 이 조건이 참일 경우에만 그 statement라고 하는데 나의 코드가 실행이 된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조건에 어떤 조건을 거느냐에 따라서 어, 이 코드가 아주 강력해질 수도 있고 아니면 단순한 반복문이 될 수도 있다 라고 여러분들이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for loop도 동일한 기능을 만들 수 있긴 하지만은 while문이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더 어, 직관적인 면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어, 이번 강의에서는 이 while문을 통해서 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시작하기에 앞서서 저희가 사용하게 될 알고리즘에 대해서 먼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이걸 한번 실습을 해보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while문을 R에서 한번 작성을 해볼게요. 일단 제가 뭘 어떤 변수를 만들 건데요. 이 변수의 이름은 아이디엑스라고 하겠습니다. 이 아이디엑스는 여러분들이 코딩을 조금 하셨으면 아시겠지만 이 인덱스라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이 while문 안에 제가 특정 조건을 넣을 것인데 이 특정 조건은 조금 이따가 저희가 작성하는 것으로 하고요. 이 statement, 즉 스크립트, 이 while문의 조건이 참일 경우에만 실행이 되는 이 스크립트를 먼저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희는 어떤 것을 하고 싶냐면은 while문을 통해서 이 ad group 아이디를 전부 다 출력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시겠죠? 저희가 이전에, 이전 코드에 보면은 지금까지 했던 수업들 스크립트가 쫙 나와 있는데, 지금 저희가 이 엔씨씨 ad group 아이디, 아, 엔씨씨 ad group이라는 것을 통해서 광고 그룹 계정에 대한 정보를 받아온 상태입니다. 이것을 저희가 df ad group이라는 변수 안에다가 저장을 해놨죠. 그래서 df ad group을 출력을 하면 이렇게 어, 나의 정보가 쫙 나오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저희가 필요한 데이터가 무엇이냐면 이 엔씨씨 ad group 아이디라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보면은 총 열네 개의 어, ad group 아이디가 있는데 제가 원하는 것은 이 ad group 아이디를 순차적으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해서 십사까지 쫙 출력을 하고 싶다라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위해서는 저희가 이 while문을 사용을 할 것인데, 자, 먼저 출력을 할 거기 때문에 자, print라는 함수가 먼저 들어와야겠죠. 그런 다음에 자, 저희가 이 ad group 아이디를 저장하고 있는 변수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df ad group이라는 거에다가 제가 저장을 해놨고요. 그 중에서도 ad group 아이디를 가져오기 때문에 이 ad group 아이디를 이렇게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만 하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발생을 할까요? 자, 요거가 코드가 완벽하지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지금 df ad group 아이디라는 곳에서 엔씨씨 ad group 아이디를 출력을 하겠다라고 했는데 이 값만 넣었을 때 단점이 무엇이냐면은 ad group 아이디 전체를 어, 계속 출력을 한다라는 겁니다. 저희가 원하는 건요. 이 값의 첫 번째 순회할 때는 첫 번째 값을 가져오고 두 번째 순회할 때는 두 번째 값, 세 번째는 세 번째, 네 번째는 네 번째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값을 하나씩 가져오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저희의 목표이고요. 아시겠죠? 그때 필요한 것이 바로 이 indexing입니다. Indexing은 이렇게 대괄호를 적어주시면 되고요. 여기에는 저희가 인덱스의 역할을 하게 될 이 아이디엑스라는 변수를 이렇게 삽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이디엑스에는 일이라는 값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값이 어떻게 변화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 아이디엑스 일이 들어갔으니까 첫 번째 ad group 아이디를 가져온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저희가 그 다음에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은 이 조건은 조금 이따가 작성을 할 거긴 하지만은 어쨌든 간에 이 아이디엑스가 한번 출력이 되고 나서 특정 어, 어떠한 것으로 인해서 이 아이디엑스라는 값이 일이 증가를 해야겠죠. 그러니까 하나씩 증가, 증가가 되어야만 어, 열네 개의 모든 값들에 대한 순회를 어, 무사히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서 하게 될 것은 무엇이냐면요. 아이디엑스라는 것에다가 idx 플러스 일을 해줄 겁니다.
자, 이 뜻이 무엇이냐면은 아이디엑스라는 변수가 있어요. 그렇죠? 저희가 일이라는 값을 넣어놨죠. 이 변수를 재선언하겠다라고 저희가 선언을 한 겁니다. 근데 이 재선언을 할 때, 재선언을 할 때 어떤 값을 넣을 것이냐 라고 물어보면은, 자, 오른쪽에 답이 나와 있죠. 아이디엑스, 기존에 있었던 값을 불러오고요. 플러스 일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이디엑스가 지금 현재 일이 들어갔죠. 그러면은 일 플러스 일이 되면서 아이디엑스는 이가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 다음번에 순회를 할 때 저희는 이 두 번째 ad group 아이디를 가져올 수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나서 한번 다시 넘어가 볼게요. 두 번째 그룹을 가져왔어요. 그 다음에는 아이디엑스를 다시 선언을 하는데 아이디엑스 플러스 일이죠. 아이디엑스가 현재 그 다음번 순회를 할 때는 이라는 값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 다음에는 이제 아이디엑스가 삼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반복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 조건에는 어떤 값이 들어가는 것이 맞을까요? 자, 지금 저희가 한 것이 무엇이냐면은, 자, 일단은 출력 완료했어요. 자, 두 번째, 인덱스 값 증가 완료했어요. 자, 세 번째는 무엇이냐면요. 이런 이, 이 방법대로 사용을 하게 된다면은, 어, 아이디엑스, 즉 인덱스 값이 무한대로 증가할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 컴퓨터한테 말을 해줘야 돼요. 나는 총 열네 개를 하고 싶다라고 말을 해줘야겠죠. 하지만 저희가 그렇다고 이 아이디엑스가, 아이디엑스의 값이, 어, 십사보다 작을 때 라고 하면은 매우 뭐 편리하긴 하겠죠. 이러면은 맞습니다. 사실 이, 이 조건 값이 어쨌든 간에 true로 들어가기 때문에, 어, 잘 돌아가긴 하겠지만은 이 컴퓨터의 장점이 뭐냐면 이 자동화입니다. 그러니까 상황에 맞춰서 유기적으로 값을 바꿔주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저희가, 어, 제 가계정 같은 경우에는 ad group이 총 뭐 열네 개밖에 없으니까 상관이 없는데 다른 그룹은 스물다섯 개가 있을 수도 있고 또 어떤 건 두 개만 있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들을 유기적으로 하기 위해서 저희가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자, length라는 것을 사용을 할 겁니다. length, 총 길이를 사용을 하겠다, 길이를 측정을 하겠다라는 것이고, 거기에 들어가는 것이 무엇이냐, ad group에 엔씨씨 ad group 아이디가 들어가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출력을 해볼게요. 출력을 하면은 총 열네 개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되면은 어떤 광고 그룹이 들어와도 그 광고 그룹의 길이만큼 순회가 되는 while문이 잘 짜지게 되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 제가 실수로 이 같음을 제가 놓지 않네요. 그러니까 작거나 큰, 아, 그러니까 같거나 작은 이라는, 어, 뜻을 가지고 있죠. 그러면은 아이디엑스가 일부터 시작을 해서 총 열네 개까지, 어, 잘 순회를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한번 저희가, 어, 진행을 해볼게요. 자, 아이디엑스 일을 다시 만들어 보고 그런 다음에 이것을 돌리게 되면은 총 열네 개의 값이 잘, 어, 출력이 됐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저희가 while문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거를 조금 더 응용을 해가지고 어, 저희가 사용할, 그러니까 이제 각 광고 그룹에 접속을 해서 키워드들을 가져오는 어, 그런 알고리즘 한번 같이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일하게 while문 하나 만들어 줄게요. 그 조건은 동일합니다. 아이디엑스가 length 넣어주고 df ad group에 엔씨씨 ad 아이디를 넣어주면은, 자, 그러면은 총 광고 그룹의 길이만큼 어, 순회를 하겠다라고 제가 적어줬죠. 그런 다음에 저희가 넣어야 될 것이 무엇이냐? 바로 다음과 같은 코드입니다. 자, 이거는 저희가 저번 시간에 했던 이 값을 그대로 복사를 한 거고요. 한 가지가 바뀌었는데 바로 이 엔씨씨 ad group 아이디입니다. 아시겠죠? 이 엔씨씨 ad group 아이디에 어, 원래는 이게 일이 들어갔었는데 여기에는 지금 아이디엑스라는 값이 들어갔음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 값이 계속 순회를 하게 되면서, 아, 여기 깜빡하고 아이디엑스를 증가를 안 시켜줬네요. 아이디엑스 플러스 일을 넣어주고, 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자, 아이디엑스는 지금 현재 일입니다. 그쵸? 지금 현재 아이디엑스는 일이라는 값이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자, 그러면은 아이디엑스가 일이니까, 자, 일이 length보다 작냐? 자, 당연하죠. 이 ad group 십사가 들어가기 때문에 십사보다 현재 작은 상태입니다. 그러면 true가 되겠죠. 그러면 이 statement를 먼저 실행을 하게 될 겁니다. 이 실행을 하게 되면은, 자, 이 모든 절차를 다 설명드리진 않을게요. 어쨌든 간에 이 키워드 값을 어떻게 저희가 구할 수 있겠죠. 자, 이 키워드 값을 넣을 때 이 엔씨씨 그룹 아이디에는 이 아이디엑스, 그러니까 첫 번째 ad group 아이디를 가져갔기 때문에 이 첫 번째 ad group에 속한, 즉 이 육육칠이라는 아이디를 가지고 있는 이 ad group에 어, 속한 키워드 정보가 반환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는 아이디엑스 값이 한번 올라가고 다시 순회를 하게 되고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어, 모든 데이터를 아주 잘 가져올 수 있겠죠. 다만 저희가 이제 추가로 몇 개를 추가를 해줄 필요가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은 일단은 이 request 키워드 자체는 그냥 object라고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렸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값을 저희가 인식할 수 있는 데이터 프레임 형태로 바꿔줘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과 같은 어, 코드를 추가를 할게요. 이 코드가 뭐냐라고 물어보시면 안 되고 그 이전에 수업에서 제가 다 한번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그 수업을 한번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여기서 request keyword라는 것을 들어갈 것이고 여기 텍스트를 넣어주면은 데이터 프레임 형태로 값을 반환을 할 거예요. 자, 자, 요렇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근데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만들어서 제가 실행을 시키면은 뭔가 좀 이상하다, 이상한 값을 계속 반환을 하게 될 거예요. 자, 한번 일단 실행을 한번 해볼까요? 자, 아이덱스에 일을 다시 넣어주고 이대로 자, 실행을 시키면은 뭔가 값이 좀 이상하게 들어갔음을 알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제가 등록된 키워, 제가 이 모든 계정에 등록한 키워드가 총 한 오백 개 정도는 되거든요. 근데 지금 반환을 한 게 스물네 개밖에 안 됩니다. 이게 왜 그럴까요? 자, 이 이유는 아주 간단하게, 어, 이유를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저희가 자, 첫 번째로 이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키워드 광고 정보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그것을 parsing을 해가지고, 어, 디에프 키워드라는 것에 넣죠. 그런 다음에 인덱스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그 다음번 순회를 하게 되겠죠. 그 다음번 순회를 하게 되면은 매번 매번 순회를 하면서 이 디에프 키워드라는 것에는 그 그러니까 순회를 할 때마다 값이 매번 바뀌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디에프 키워드라는, 어, 변수에는 들어간 값이 어떤 거냐면은 맨 마지막 ad group에 키워드가, 키워드 정보가 들어갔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저장하는 게 아니라 이 빈 공간을 따로 만들어서 이 빈 공간 안에, 어, 저희가 순회를 할 때마다 데이터가 계속 사라지는 것을 방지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자, 디에프 키워드라는 거에는 자, 빈 데이터 프레임을 한번 넣어줄게요. 아시겠죠? 이거는 빈 데이터 프레임을 의미합니다. 그냥 데이터 점 프레임 해가지고 괄호 이렇게 두 개 닫아주면요. 그런 다음에 지금 우리가 parsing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데이터를 불러오잖아요. 그럼 그 데이터 불러오는 것을 자, temp 잠깐 임시로 저장을 하겠다라고 이렇게 선언을 해 줄게요. 아시겠죠? 그런 다음에 디에프 키워드라는 거에다가 값을 저장을 해줄 겁니다. 근데 저장을 어떻게 할 거냐면 이 rbind라는 것을 통해서 데이터를 저장을 해줄게요. 자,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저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알고리즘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데이터를 가져오게 되면요, 이것을 임시로 temp라는 변수에다가 잠깐 저장을 해줍니다. 그리고 우리가 진짜로 데이터를 저장하게 될 공간은 이 df 키워드라는 거예요. 자, 데이터 프레임을 같은 포맷의 데이터 프레임을 이어주는 역할을 해주는 변, 그 함수가 하나가 있습니다. 그 함수가 바로 이 rbind라는 거예요. R은요, row를 의미하는 겁니다. bind는 엮어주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엮어 있는데 조건이 있습니다. 이제 column의 이제 그 이름과 그 숫자가 같아야 돼요.
근데 어차피 API 같은 경우에는 매번 반환하는 값이 동일하기 때문에 어, 이것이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쵸? 저희는 그러면은 column의 이름과 숫자가 다 같잖아요. 그러면은 그것을 그 row별로, 그러니까는 행별로 계속 엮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라는 데이터 프레임이 있고 B라는 게 있으면은 이 A 밑에다가 B를 넣어주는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A와 B가 이렇게 있으면은 A가 여기 들어가고 그 다음에 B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이 두 개를 하나의 데이터 프레임으로 엮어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A는 뭘까요? df 키워드이고요. B는 temp입니다. 그것을 rbind 하겠다. 그러니까 묶어주겠다라는 거죠. 그런 다음에 그 값을 다시 df 키워드에다가 넣어주게 됩니다. 이렇게 계속 순회를 하다 보면요. 이 df 키워드에는 계속 temp라는 값이, 그러니까 temp라는 값, 즉 각 ad group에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키워드를 담은 모든 정보들 있죠. 그 정보들이 이 df 키워드에다가 계속 계속 쌓이는 그런 형태를 띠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게 설명이 조금 어려울 수는 있겠지만은 어, 여러분들 계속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이것을 또 어, 좀 많이 어렵다 싶으신 분들은 한번 df 키워드를 한번 해보세요. 네, 이런 식으로 df 키워드를 해보시면은 어떻게 df 키워드가 어떤 식으로 바, 어, 변화를 하게 되는지를 한눈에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하면 너무 지저분해질 수 있어서 nrow라는 것을 사용을 할게요. nrow는 이 데이터 프레임의 총 행 길이를 반환을 해주는 값인데요. 어, 이것을 계속 순차적으로 하게 되면은 이 df 키워드에 실제로 값이 잘 쌓이고 있는지에 대한 여부를 확인해 볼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dx 다시 일로 넣어주고 빈 공간을 만들어 주고 그런 다음에 자, 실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요러면은 자, 보세요. 어떤 에러가 떴습니다. 그쵸? 보시면은 non unique value when setting row names 일이라고 적혀 있어요. 그쵸? 어쨌든 간에 이게 지금 rbind를 할 때 지금 어 떤 에러가 떴다라고 저희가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요. 자, temp를 한번 출력을 해볼게요. 이 temp가 지금 이렇게 봤었을 때는 일반 데이터 프레임처럼 나올지 몰라도 이 str이라는 함수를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이 str이라는 함수는요, 데이터 프레임을 인자값으로 받습니다. 그럼 데이터 프레임을 이 안에 넣으면은 각 column에 어, 해당되는 데이터 스키마를 반환을 해요.
그러니까 데이터 스키마라는 것은 각 column별 어, 데이터 타입, 그리고 데이터 길이 등등을 어, 반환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엔씨씨 키워드에서 뭐 엔씨씨 키워드 아이디, 키워드 등등 해서 값이 들어가 있는데, 자, 문제가 뭐냐면요. 바로 이 엔씨씨큐아이입니다. 이 품질 지수라고 하죠. 이 품질 지수를 지금 현재 어떻게 반환을 하고 있죠? 데이터 프레임 형태로 반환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것 같은 경우에는요, 다 벡터형이에요. 벡터형. 자, 벡터는 어, 그냥 array죠. 이 차원 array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일 차원 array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값을 무수히 쌓아놓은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자로 쫙 쌓아놨는데 여기에 지금 대뜸 엔씨씨큐아이라는 품질지수라는 값은 데이터 프레임 형태로 값을 반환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도 초, 처음에 그 구글 에이피아이에 접속했을 때 이것 때문에 정말 골머리를 어, 많이 썩였어요. 아시겠죠? 되게 많이 힘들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이제 파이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제 뭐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사실 어, temp에 들어가서 이 엔씨씨큐아이의 큐아이 grade라는 것을, 아유, 죄송합니다. 예, 큐아이 grade, grade라는 것을 다시 temp 엔씨씨큐아이에다가 넣겠다라고 하면은 아주 쉽게 해결이 됩니다. 아시겠죠? 이게 뭐냐면은 이렇게 하면요, 값이 어떻게 반환을 할까요? 자, 이 엔씨씨큐아이라는 것 자체가 데이터 프레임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temp라는 것도 데이터 프레임이고 엔씨씨큐아이도 데이터 프레임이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지금 temp라는 데이터 프레임 안에 또 다른 데이터 프레임이 들어가는 것을 원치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엔씨씨큐아이 안에 있는 특정 값을 다시 한번 이 temp라는 새로운 데이터 프레임에 넣어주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이 말이 되게 어렵죠? 자, 다 한번 이렇게 볼게요. temp하고 엔씨씨 어, 큐아이를 보면요. 이렇게 데이터 프레임이 지금 반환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거기서 달러 사인을 다시 한번 걸어주고 이 큐아이 grade라는 column을 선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column을 선택했다라는 것은 이 column에 종속된 이 벡터 형태, 그러니까 array가 쫙 반환이 되는 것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것은 array예요. 일 차원 array. 아시겠죠? 저희가 원하는 일 차원 array를 다시 한번 이 우리가 원하는 이 temp 엔씨씨큐아이에다가 넣어주는 형태를 의미를 하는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은 에러가 뜨지 않을 거예요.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자, 값이 이렇게 천천히 늘어나는 것을 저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죠. 각각 하나씩 이렇게 쫙 있다가 갑자기 어떤 특정 그 키워드가 많은 ad group에 들어가니까 값이 확 늘었죠. 네, 그렇게 해서 값이 다 잘 늘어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 그거에 대한 결과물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의 결과물은 이 df 키워드라는 것에 저장을 했기 때문에 view를 한번 해보면요. 자, 총 오백 개까지는 아니었군요. 네, 사백육십 개 정도, 약 사백육십 개 정도의 이 키워드들이 쫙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제가 제 계정에 등록된 모든 키워드들을 다 뽑아내는 방법이에요. 자, 이거를 제가 수업에 넣지는 않겠지만 여러분들, 자, 여기 보면은 엔씨씨 ad group 아이디가 있고요. 엔씨씨 캠페인 아이디가 있어요. 자, 우리가 저번에 배웠다시피 저희가 지금 머지라는 것을 배워놨습니다. 저희는 지금 캠페인 아이디에 대한 정보도 가지고 있고 ad group의, 어, ad group 아이디에 대한 정보도 다 가지고 있어요. 그쵸? 그러면은 이 다음에 여러분들이 한번 시간 나실 때 숙제로 이 ad group 아이디와 이 캠페인 아이디라는 것을 한번 합쳐보세요. 이 디에프 키워드라는 것에. 그렇게 되면 저희가 뭘 가지게 되죠? 키워드 정보와 ad group 정보와 캠페인 정보를 모두 다 가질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것들을 한번 여러분들이 어, 실습으로 한번 진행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어, 이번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번 수업에서는요, 어, 이 연결 유알엘이라는 것에서, 여-, 연결 유알엘이라는 것에 대해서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때로는 그 유티엠 같은 것들을 많이 다뤄보게 되실 거예요. 이제 뭐 물론 이제 네이버에서는 bulk upload가 있어가지고 이 연결 유알엘들을 하나씩 다 작업을 해가지고 진행, 어, 쫙 할 수가 있는데, 어, 이번에는 저희가 한번 이 유티엠이라는 것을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자동으로 업로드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기까지 수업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